아니, 지뢰 몇 개야 이거?
어이, 챙겨 챙겨 챙겨. 아이씨. 아이, 안 밟아도 터지네.
어.
이거 꺼져 이거.
어. 5일이야 5일.
여.
이렇게 하는 거 맞나?
상품 봐야 돼.
What the fuck?
지뢰가
아야, 지뢰가 실시간으로 스폰돼 씨발. 나 혼자야.
뭐가?
하나 둘, 저 윤호 셋, 모우 넷, 나 다섯. 하나 둘 셋 넷.
아이,
오 씨발.
그냥 가는 거 봐.
본인밖에 없잖아 지금.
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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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샵.
쇼 쇼벨.
네. 뭐지? 이게 뭐 지뢰 밟은 거야 이거? 아, 지뢰인가 보다.
아니 피가 왜 이런 거네.
지뢰 밟았나 보다 이거. 피 터진 거 보니까. 네?
Double kill.
야. 아, 저 새끼 춤추고 있네.
아니 이걸 좀 어떻게 하려고.
우와. 준호야, 문 열려있지?
어어어어.
에이씨. <laughs> 얘 안 나오고 뭐 했냐?
아니 코일을 세 마리 어떻게 나가?
1, 3, 4.
가자. <laughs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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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, 뭐야.
이거 뭐야 이거 뭐야? 야,
잠깐만, 이거 뭐야? 잠깐만.
아 뭐예요 이게 뭐예요?
뭐야?
뭐예요?
왜, 앞에 있다, 앞에 있다. 야, 야, 야,
아, 씨.
야, 이씨. 미친. 야, 가자. 야, 야. 이씨.
몇 명 죽은 거야 지금?
할 뻔했다.
한 명이 죽었고. 이거.
뭐야, 이거.